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하영다육입니다. 오늘은 남사에서 데리고 온 아이들 분갈이 해서 영상이 좀 담아봤습니다. 거기가 오산 남사인지 용인 남사인지는 제가 초행길이라 조금 음, 헷갈리더라고요. 그 표지판 보니까 뭐 오산 쪽에도 남사, 용인 쪽에도 남사가 적혀 있던데요. 오산에는 들어본 적이 없고요. 아무래도 용인 남사 같았어요. 근데 오산도 그 남사가 있는지는 확실히 잘 모르겠고요. 어, 저도 지금까지도 조금 음, 헷갈리는데요. 아무튼 어, 남사가 또 있더라고요. 근데 용인구로 들어가는지 오산으로 들어가는지 정확히는 잘 모르겠어요. 어, 그날 가니까 이렇게, 어, 구경 오신 분들도 많고 저 안쪽에 들어가니까 다육이들도 많이 팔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안에 들어가서 어, 이제 몇 군데가 팔고는 있는데요. 제가, 어, 데리고 온 아이들은 그 안에 아울렛 안에 있는 오케이 다육에서 데리고 온, 어, 아이 두 아이 하고요. 또 제스타는 그 근처 아울렛 근처 다육농장에서 데리고 온 제스타랍니다. 이런 꽃 화분에다가, 어, 분갈이를 해줬는데요. 어, 같은 화분들이에요. 꽃 문양만 조금 틀리고요. 이거는 제스타랍니다. 제스타가 사두 군생이고요. 아니 오두 군생이고요. 또 위에 부분에 보면은 분지도 하고 있는, 어, 한몸 군생이랍니다. 제스타가 제가, 어, 몇 개를 키우고 있는데요. 또 합식해서도 키우고, 어, 그러는데 또 이렇게 보면은 또 데려오게 되더라고요. 자꾸. 어, 요 아이는 저희 집에서는 무탈하게 잘 자라는 것 같아요. 예, 제, 저희 집에서 이렇게 잘 자라는 아이들은, 음, 자꾸 또 들이게 되고, 음, 조금 적응이 안 된 아이들은, 음, 안 데려오게 되더라고요. 그게 저희 집에서, 어, 몇 아이들이 좀 많이, 몇 아이가 아니고요. 좀 많이 안 되는 아이들이 좀 많았어요. 어, 파랑새나 수연이나 뭐, 어, 그런 뭐 몰라코 뭐 그런 아이들은 저희 집에서는 제가, 어, 키우지를 못해서 그런지, 음, 잘 안 맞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저한테 맞는 이런 아이들만 자꾸 데려오게 되네요.
요 제스타도 물들면 되게 예쁘고요. 병충해도 없이 잘 자라주더라고요. 살짝 물도 들어있답니다. 이렇게. 이 아이는 카이노스인데요. 카이노스가 저는 처음 보는 아이인데요. 되게 예쁘더라고요. 음, 물도 살짝 들어있는 상태고요. 짱짱하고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얼굴이 조금 큰 편이에요. 그래서 이 아이는 어, 둥근 화분에 이렇게 분갈이를 해줬는데요. 같은 화분이라도 이렇게 사이즈가 조금 차이가, 음, 있더라고요. 그래서 좀 사이즈가 좀 큰 화분에다가 카이노스는 분갈이를 해준 거고요. 이런 꽃 모양에다가 이렇게 분갈이 해줬답니다. 이렇게 물이 살짝 들어있어요. 이 아이도. 네, 여기는 왜 이렇게 노랄까요? 문제 있는 건 아니겠죠? 금인가? 이렇게 잎장 몇 개가 이렇게 노랗게 생겼더라고요. 근데 되게, 어, 짱짱해요. 이상한 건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노르스름 하더라고요. 금기가 있는 건가? <laughs> 또 요 아이는 야생 콜로라타인데요. 야생 콜로라타는 약간 이렇게 타원형에, 타원형에다가 이렇게 분갈이 해줬답니다. 제가, 어, 콜로라타도 키우고 있는데요. 요 야생 콜로라타가 없어요. 그래서, 음, 짱짱하고 분도 바르고 있고 또 손톱에 핑크핑크하게 매니큐어도 바르고 있는 것이 되게 예뻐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또 하나 데려왔고요. 콜로라타도 몇 가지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
예쁘죠? 어, 콜로라타하고, 어, 그 카이노스하고 두 아이는 식물 아울렛, 어, 오케이 농장에서 데리고 온, 음, 아이들이랍니다. 이렇게 새 아이 분갈이 해서 영상에 좀 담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